드디어 이렇게
디젤은 나뭇잎처럼 새파래져 있었죠. 메이비스도 기운이 없어 보였고요.
드디어 도착을 했구나.
그때 기다리던 반가운 소리가 들렸어요. 바로 토마스였죠. 토마스가 증기를 내뿜으며 채석장으로 들어섰어요. 드디어 다 했다. 이제 살 것 같군. 토마스, 정말 고마워. 이윽고 채석장은 일하는 소리로 떠들썩해졌어요.
야야이.
그리고 마침내 모든 일이 끝났죠.
다행히 저 기사님이 친절하게도 앞문도 내려줬네. 역시 약속대로.
사장님이 버스를 타고 오셨어요. 수고했다, 네 덕에 중요한 일을 무사히 끝냈어.
토마스.
넌 정말 유능하고 믿음직한 기관차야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디젤조차 토마스가 아주 특별한 기관차라는 걸 인정했죠.
했죠.
증기 기관차라 할지라도 말이에요.
이제 집에 가는 노선 한 번만 타면 되겠다. 빨리 건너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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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고, 빨리 빨리 건너가자. 아이고. 아, 추워.
새 짐차
자, 소동.
소도섬의 어느 정신없이 바쁜 날이었어요. 기관차들과 짐차들은 모두 열심히 일했죠.
가기 전에
토마스는 짐차를 주차장에 끌어다 놓았어요. 그런데 짐차가 너무 낡고 녹이 쓴 데다 끌기도 힘들었죠.
힘들었죠.
그때 제임스가 왔어요.
이것 봐. 사장님이 새로 짐차를 마련해 주셨어. 네 것보다 훨씬 좋지?
너무했다. 나도 새 짐차 갖고 싶은데. 다음 날 아침 사장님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.
토마스.
토마스, 네 짐차가 무거운 짐을 실어 나르기엔 너무 낡아서 몽땅 바꾸기로 했다. 제임스 것처럼 새 걸로 말이야.
토마스는 너무
토마스는 뛸 듯이 기뻤어요. 토마스는 새 짐차를 받아 끌고는 의기양양하게 달렸어요. 토마스가 선착장으로 가보니 제임스가 빌과 벤에게 새 짐차를 자랑하고 있었어요.
토마스가 그때
내 짐차도 새 거야. 어때?
제임스 것보다 더 멋진데? 네 짐차가 아직은 새 건지 몰라도 나처럼 계속 깨끗하게 간수하지는 못할걸?
나도 할 수
나도 할 수 있어, 제임스. 온 섬에서 최고로 깔끔하게 간수할 거야. 토마스가 큰 소리 쳤어요.
다음 날 토마스는 채석장으로 갔어요. 제임스는 이미 짐을 모두 싣고 있었죠.
나는 벌써 돌을 다 실었어, 토마스.
돈이 아마
하지만 채석장 돌가루는 하나도 안 묻었다.
나도 너처럼 할 수 있어. 잘 봐. 토마스는 돌이 나오는 관에 짐차를 댔어요. 한데 돌이 쏟아져 나오자 짐차들이 낄낄거리더니만 멋대로 뒷걸음질 쳤어요. 어, 이런 나 참. 토마스가 투덜거렸죠.
하!
제임스가 웃었어요.
새 짐차가 완전히 헌 짐차가
돼버렸네. 토마스는 양- 잔뜩 올랐죠.
양 났어요. 탄광에 도착하자 토마스는 석탄관 밑에 조심스럽게 짐차를 댔어요.
자. 짐차를 근데 또 또
근데 짐차들이 낄낄거리면서 뒷걸음질을 쳤어요.
아, 이
토마스와 짐차는 시커먼 탄가루를 뒤집어 쓰고 말았죠.
이제 저기서 집에 가는 거 하나만 타면 되겠다. 한 번만 타고 집에 가면 끝이다.
그날 저녁 토마스는 몸을 씻으러 갔다가 제임스를 만났어요.
그거 봐.
봐봐, 내 짐차가 제일 넌 깨끗해지려면 밤새도록 씻어야겠다.
제일 깔끔하지?
토마스는 약이
토마스는 약이 잔뜩 올랐어요. 토마스는
다음 날 아침 주차장으로 들어가던 토마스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.
토마스에게 옳지.
옳지. 석탄을 나를 때 낡은 짐차를 쓰면 내 깨끗한 새 짐차가 더러워질 일이 없겠지?
내 토마스는 토마스는
토마스는 탄광에 가서 석탄을 싣고는
이거 십오 번을 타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.
시골길을 신나게 달렸어요.
찡 달렸어요. 그래, 바로 이거야.
그래, 짐차가 더러워질까봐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선착장까지 빨리 갈 수 있겠다. 그때 말썽이 생겼어요. 녹슨고리가 빠진 거예요. 토마스는 짐차를 놓치고 말았죠.
토마스는
육백십오 번 버스가 잠시 후 도착합니다.
어, 이런 어떡하지? 큰일 났네.